네, 장완익입니다. 저도 제 발제문은 사십오 쪽부터 있습니다만 중간중간 그냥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에 이 특별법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십일 일 날 공포 시행됐습니다만은 잘 모르시죠. 어떤 내용인지 뭐 문제 위주로 저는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 발제문을 이십 일 날 썼는데 법이 공포되면은 해수부는 하루라도 빨리 세월호 인양할 거다 생각했습니다. 선체조사위원회가 제대로 활동하기 전에 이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라도 선체조사위원회가 정식, 정상적으로 활동하게 되면은 해수부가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이 적어지니까. 이때까지는 사실은 해수부하고 세월호 특조위와의, 어, 업무 영역이 어디까지냐. 예를 들어 세월호가 인양되면 세월호 인양은 누가 하느냐, 이 조사는 누가 하느냐, 어떻게 할 건가 였었는데 세월호 특조위가 없어지고 난 뒤에는 해수부가 이 모든 걸 다 하게 됐었죠. 그러다 이제 세월호 선체조사위원회가 발족하게 되면은 또 해수부하고 선체조사위원회가 어떠한 그 역할을 배분해야 되느냐, 어디가, 어디까지가 해수부의 역할이고 어디까지가 선체조사위원회의 역할이냐 가지고 앞으로 많은 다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조사위원회 구성을 보면은 직원이 오십 명입니다. 세월호 특조위 같으면은, 어, 팔십오 명 내지 백십오 명까지 둘 수가 있었는데, 뭐 이것도 파견 공무원들 제대로 안 오고 조사관들도 못 뽑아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오십 명 가지고 과연 제대로 조사할 수 있을까? 근데 오십 명 중에서도 실제 조사할 수 있는 사람은 삼십 명이 될 수 있을까 싶습니다. 여기 어쨌든 하나의 조직이기 때문에 인사, 회계, 총무, 뭐 홍보, 기록관리 이런 거 할 사람도 있어야 되죠. 진짜 행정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로 파견 공무원들이 되겠지만은 그럼 실제 조사할 수 있는 사람 얼마나 지금 조사할 수 있을까? 한 이삼십 명 가지고 다 할 수 있을까? 걱정이 앞섭니다. 그래서 뭐 사실은 이천십오 년에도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 싸움을 상당히 꽤 했었는데 여기 이제 법에는 이런 조항을 하나 뒀습니다. 선체조사 특별법 십오 조는 위원회의 의견을 들어가지고 정원과 조직을 정한다. 어쨌든 위원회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한다라고 하는데 그럼 그 얼마나 반영될지, 얼마나 제대로 된 시행령이 만들어질지 이 작업부터 아직 남아있는 거죠. 그 다음 활동기간도 육 개월 플러스 사 개월, 십 개월입니다.
십 개월 동안 선체 조사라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마찬가지로 상당히 걱정됩니다. 원래 야당에서 내놨던 안은 일 년 플러스 일 년, 일 년에서 부족하면 일 년 돼서 한 이 년 정도 이 선체조사위원회가 활동을 하는 것을 요구했었는데 어쨌든 십 개월밖에 지금 활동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조사위원회의 업무는 조사위원회의 권한이죠. 조사위원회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여기 보면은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인양되어 육상 거치된 세월호 선체조사. 이건 당연한 거겠죠. 그 다음에 세월호 선체 인양 과정에 대한 지도 점검, 미수습자 수습, 세월호 선체 내 유류품 유실물 수습 과정에 대한 점검, 조사가 끝난 세월호 선체 처리에 관한 의견 표명, 위원회 운영에 관한 규칙 뭐 제정 개정, 사고의 직접적인 원인 조사와 관련하여 위원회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사항 등 여섯 가지입니다. 선체조사가 제일 먼저죠. 근데 김현근 의원 안에서 원래 보면은 표에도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만은 세월호 선체 인양 과정에 대한 감독을 하도록 했습니다. 근데 통과된 법은 인양 과정에 대한 지도 점검. 사실은 뭐 지금 세월호 인양되고 있습니다만은 위원회 있지도 않으니까 발족도 못했으니까 이것도 못하고 지도 점검도 못하고 있는 거죠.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다음 김현근 의원 안은 미수습자 수습인데 이거 좀 제가 애매합니다. 통과된 게 미수습자 수습, 세월호 선체 내 유류품 및 유실물 수습 과정에 대한 점검이라고 돼 있어서 미수습자 수습이 위원회의 권한 가치도 보이고, 안 그러면은 미수습자 수습하는 과정에 대한 점검만 위원회 권한인가 애매합니다. 이 완전히 틀리죠. 그런데 원래 김현근 야당안은 미수습자 수습이었습니다. 근데 여당안이 그대로 반영된 겁니다. 그래서 과연 위원회가 미수습자 수습에 대해서 주도권을 행사할 수 있을지, 수습 과정에 대한 점검만 하는 것으로 될지, 이것도 아직도 좀 다툼의 여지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야당안은 세월호 선체 내 유류품 및 유실물 수습, 조사 및 보관, 이게 주체죠. 그런데 유류품 및 유실물 수습 과정에 대한 점검, 해수부가 하고 위원회는 그냥 멀뚱멀뚱 보는 거죠. 그만큼 또 이 권한이 약해져 있는 상태고, 원래는 세월호 선체 보존 계획 수립이었는데 선체 처리에 관한 의견 표명, 이 꼭 보존이 아니겠죠. 보존 아니고 어쨌든 선체를 처리해야 되는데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해서 그것도 의견 표명을 하, 하도록 이 위원회가 할 수 있는 게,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많이 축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사십칠 쪽에 보시면은 종합보고서 작성하는 게 있습니다. 종합보고서 작성 보면은 사일육 세월호 참사의 원인, 이 원인을 밝히기 위해서 선체 조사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세월호 참사의 원인을 제공한 법령, 제도, 정책, 관행 등에 대한 권고조치, 권고를 하게 돼 있고, 또 세월호 참사에 대하여 책임있는 국가기관 등에 대한 시정 및 책임있는 공무원에 대한 징계 등 조치 권고, 이 두 가지 권고사항이 있습니다. 십 개월 동안 오십 명의 직원으로 조사관, 직원을 포함 조사관으로서 첫 번째 있는 사일육 세월호 참사 원인만 밝히기도 힘들지 않을까, 실제로는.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항목은 원래 세월호 특조위가 해야 될 임무였습니다. 종합보고서 작성하면서 이런 권고를 하기로 돼 있었는데 세월호 특조위는 아예 그냥 중간에 문을 닫아버렸고, 종합보고서를 지금 선체조사위원회 보고 쓰라고 하는데 제대로 쓸 수 있을지 작성할 수 있을지, 이 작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부에 권고하는 겁니다. 국회가 이걸 따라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걸 할 사람이 오십 명이다. 과연 가능할까? 걱정이 많이 됩니다. 사십팔 쪽 보시면은 지금 아무것도 준비가 안 돼 있죠. 아까 전해철 의원 이야기 들어보면은 본회의 열어서 뭐 이십팔 일 빠르면은 그때 돼야지 선출이 되죠. 국회에서 다섯 명, 그럼 또 희생자 가족 대표 쪽에서 세 명, 그래서 여덟 명 구성되는데 여덟 명 있어봤자 뭐합니까? 사무실도 없지. 시행령이 없으니까 직원도 없고 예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세월호 지금 인양돼 있지만은 실제로 이 법이 제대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지, 효력이 있는 건지 아무것도 못하니까. 세월호 특조위 같으면은 시행령이 통과되고 나서, 시행령이 통과되고 나서 공, 직원들을 채용을 했는데 그거 기간만 두 달이 넘었습니다. 공고도 하고 면접도 봐야 되고 또 뭐 신체 검사도 하고 두, 두 달 넘습니다. 지금 세월호 인양됐는데 시행령 만드는데 뭐, 뭐 빨리 해서 한 보름, 그 다음에 직원 채용해서 실제 조사할 수 있는 인력을 충원하는데 또 두 달 최소한. 앞으로 세 달 뒤죠. 조사위원회는. 한 그동안은 어떻게 할 건가? 그럼 우리는 그냥 선체조사위원회는 위원들 여섯 분은 그냥 모여가지고 맨날 회의만 하고 그냥 있어야 되느냐 해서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게, 어쨌든 지금 설립준비단이라도 구성해야 되지 않느냐. 위원회 차원에서 설립준비단 구성하고 이 설립준비단이 제대로 좀 조사를 할 수 있게, 혹은 실제 위원회 역할을 하게. 설립준비단에는 어, 사십팔 쪽 제일 밑에 보시면 나오는데 위임 위탁 규정이 있습니다. 선체조사 특별법 삼십오 조 일 항인데 위원회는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업무 중 일부를 국가기관 등과 전문가 또는 민간단체에게 위임, 위탁하거나 공동으로 수행할 수 있다. 지금 정식 그 직원 조사관들 채용하기까지 시간 걸리면은 당장 위임 위탁 규정을 이용해서라도 전문가들 혹은 민간단체들 혹은 국가기관까지도 같이 그냥 같이 일을 하게 만들어야 되겠죠. 이거 결국 또 이건 해수부랑 협의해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해수부와 이 조사위원회 사이에 권한의 배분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디서 어디까지 할 건가. 근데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설립준비단, 특조위, 세월호 특조위 설립준비단은 어, 그때도 민관 공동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상임위원들 다섯 분하고 민간인들이 열 명이나 들어갔습니다. 설립 준비를 하기 위해서. 그러고 저 해수부를 위주로 해가지고 공무원들이 파견됐죠. 그래서 한 열댓 명 조직을 갖고 시행령 만들고 예산 만들고 했, 했던 겁니다. 근데 지금 빨리 해야 되죠. 근데 요 정도 조직으로 가능할까? 이보다 더 커야 되겠죠. 당장 조사를 하고 점검을 하고 최소한 의견 표명도 하고 뭐 해야 되는데 이 빨리 좀 그 가능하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지금 세월호 특조위 자료가 어디에 가 있는가 하면은 국가기록원에 가 있습니다. 근데 요 세월호 특조위 자료 중에서 참사 관련 자료는 서울시에도 저희가 보내놨습니다. 안산시에도 밀봉한 채지만은 또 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선체조사위원회가 활동하기 위해서는 이 자료가 필요하죠. 국가기록원에 이 달라고 하면 제대로 줄지, 이 서울시로부터 이걸 제대로 받, 받을 수 있는 건지, 받, 받는다 하면 또 범위가 어디까지일까? 선체조사가 필요, 선체조사에 필요한 것만 받는 건지, 아니면 다른 것도 다 받을 수 있을지, 몽땅 받을 수 있을지, 안 그러면은 조금만 아주 그냥 세세하게 요거는 선체조사위원회 필요하니까 주는데 나머지는 못 주겠다 이렇게 나갈지 아직도 모르는 거죠. 그 다음에 원래 세월호 특별법에는 이게 참사 관련 자료는 추모 관련 시설에 보관 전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서울시에도 보내고 안산시에도 보낸 그런 근거가 됐었는데 이 법에는 그게 없더라고요. 이 선체조사위원회가 또 조사하고 나서 이 기록들, 자료들, 세월호 특조위 자료까지 받아서 다 할 건데 그걸 또 어디로 가느냐? 또 국가기록으로 가느냐? 그게 근거 규정이 없습니다. 원래는 추모 관련 시설로 가야 되겠죠. 근데 그게 빠져 있더라고요. 그것도 한번 앞으로 조금 유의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결론 부분은 그냥 읽겠습니다. 정부 여당은 세월호 인양이라는 현실에 부딪혀 정부 주도로 세월호 선체 조사를 하는 것이 부담스러워서 자기들 다 책임질까 봐 그래서 선체조사 특별법을 제정해서 조사위원회가 조사하는 것으로 방침을 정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의도하에 만들어진 조사위원회다 보니 조사 인력도 활동기간도 부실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나마 정부가 세월호 특조위 때와 같이 조사위원회 활동을 적극 방해하여 진실을 밝히지 못하게 한다면은 이는 희생자 피해자에게 재차 큰 잘못을 저지르는 일일 것입니다. 설마 이렇게 할까 싶습니다만은 설마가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걱정입니다. 정부는 선체조사위가 조사를 충실할 수 있도록 선체조사위와 협력하여 선체조사 특별법 시행령 빨리 만들어야 되겠죠. 또 설립준비단도 법적 근거를 마련해서 세월호 선체조사를 혹은 인양 과정 전체에 대해서 즉시 활동을 시작해야 됩니다. 지금 아마 뭐 선출권 이십팔 일 된다 하더라도 내정이 돼 있다라면 내정된 사람들끼리라도 좀 모여가지고 내려가서 인양 과정부터 참여를 해야 되는 거죠. 이와 별도로 또 사일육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및 안전사회 건설 등을 위한 특별법을 개정하든지, 안 그러면 박주민 의원이 그 발의한 사회적 참사의 진상규명 및 안전사회 건설 등을 위한 특별법을 제정해서 세월호 특조위 활동도 병행해서 혹은 또, 또 조사위원회랑 이어나가든 어떤 식으로는 세월호 특조위도 부활돼야 되지 않을까. 이건 너무 한정적으로만 조사하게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딱 한마디만 더 드리면은 세월호 특조위 때 특조위가 해경 지휘부에 대해서 국회에 요청했죠. 특검 해가지고 이거 제대로 수사해라. 근데 아직도 안 하고 있습니다. 법사에 가가지고 그냥 뭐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늦었지만 특검해야 됩니다. 그래서 책임자, 최소한 구조 잘못한 책임이 있는 해경 지휘부들 다 처벌하는 게 오늘 그 세월호 인양되는 거 보면서 느꼈던 제 감회입니다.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은.